기적수업 워크북 백구십구 과 나는 몸이 아니다. 나는 자유롭다. 일. 몸을 자신으로 지각하는 한 자유는 불가능할 수밖에 없다. 몸은 한계이다. 몸 안에서 자유를 구하려는 사람은 그것을 찾을 수 없는 곳에서 그것을 찾는 것이다. 마음은 더 이상 자신이 몸 안에 있다고 몸에 단단하게 묶여 있으며 몸이 있는 곳에서 거주한다고 보지 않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진다. 이것이 진리라면 마음은 그야말로 취약하다. 이. 성령에게 봉사하는 마음은 시공간 법칙을 초월하고 어떤 선입견에도 묶여있지 않으며 요청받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고 모든 것에서 영원히 무한하다. 이러한 마음 안에는 공격 사고가 들어올 수 없으니 그 마음은 자신을 참사랑의 참 근원에 맡겼으며 참사랑에 부착된 마음 안에는 결코 두려움이 들어올 수 없기 때문이다. 그 마음은 신 안에서 쉰다. 참 순결 안에서 살며 오로지 사랑한다면 어떻게 두려워할 수 있겠는가? 삼. 오늘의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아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야말로 이 수업의 진도에 매우 중요하다.
에고에게는 그것이 바로 정신 이상이라는 것에 걱정하지 마라. 에고는 몸을 소중히 여기니 몸 안에 거하며 그것이 만든 집과 하나가 되어 살기 때문이다. 몸은 환상의 일부로서 에고 자체가 환상임을 발견하지 못하도록 에고를 보호한다. 사. 여기에 에고가 숨으며 따라서 에고의 정체를 볼 수 있다. 그대의 순결을 선언하라. 그러면 그대는 자유롭다. 몸이 사라지니 성령이 보는 필요 외에는 아무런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이것을 위해 몸은 마음이 해야 할 것을 하기 위한 유용한 형식으로 보일 것이다. 따라서 몸은 신의 계획에 따라 용사가 도달해야 하는 모든 것을 포용하는 목표까지 용서가 확장되도록 돕는 도구가 된다. 오. 오늘의 아이디어를 소중히 여기고 오늘 그리고 매일 연습한다. 그것은 그대가 하는 모든 연습의 일부가 되게 하라. 그럼으로써 모든 생각이 세상을 돕는 힘을 얻을 것이며 그대에게 선물을 더해줄 것이다. 우리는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세상 곳곳에 자유의 외침을 퍼뜨린다. 그대는 자신이 주는 선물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가? 육. 성령은 자유를 구하는 마음들의 집이다. 성령 안에서 그들은 구하던 것을 찾는다. 이제 몸의 목적은 분명하다. 통일된 목표에 봉사하는 몸은 그 능력이 완전해진다. 자신의 목표로서 단지 자유만 생각하는 마음에게 갈등 없이 분명하게 반응하는 몸은 마음의 목적에 잘 봉사한다. 노예로 만드는 힘이 없을 때 몸은 성령 안에 있는 마음이 추구하는 자유의 훌륭한 하인이다. 칠. 오늘 자유로워져라. 그리고 여전히 몸 안에 노예로 있다고 믿는 사람들에게 그대의 선물로 자유를 전해주어라. 자유로워져라. 그럼으로써 성령은 그대가 구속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사용하니 자신들이 묶여있고 무기력하며 두려움을 지각하는 많은 사람들을 풀어줄 수 있다. 그대를 통하여 사랑이 그들의 두려움을 대체하도록 하라. 지금 구원을 받아들이고 이것을 당신께 선물로 드리라고 그대를 부르시는 성부께 그대의 마음을 드려라. 왜냐하면 성부께서 완전한 자유, 완전한 기쁨, 그리고 신 안에서 완전하게 성취될 희망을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팔. 그대는 신의 아들이다. 그대는 죽지 않으며 영원히 산다. 이것에게 그대의 마음을 돌려보내지 않으려는가? 그렇다면 오늘 성령이 그대에게 주는 생각을 잘 연습하라. 그 안에서 형제들이 그대와 함께 해방되어 서 있다. 그대를 따라 세상이 축복받는다. 신의 아들은 더 이상 울지 않을 것이며 하늘은 그대의 연습이 하늘까지 가져다 줄 늘어난 기쁨에 감사한다. 그대가 다음을 말할 때마다 신께서 당신의 참 사랑과 행복을 확장하신다. 나는 몸이 아니니 나는 자유롭다. 나는 신께서 주신 참 음성을 들으며 내 마음이 따르는 것은 오직 이것뿐이다.